메이저리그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한국 프로야구의 선진 야구를 전수할 예정입니다. LG 트윈스 선수들을 초청해 교육 리그에 참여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한국의 LG 트윈스가 양구단 교류 강화의 일환으로 선수단 연수를 추진 중인 것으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신원욱 기자입니다.
블루제이스에 따르면 김영수 사장 등 LG 트윈스 구단 관계자 3명은 지난달 로저스 센터를 방문한 자리에서 트레이닝 캠프에 선수들을 보내라는 제이스 측의 제안을 받고 긍정적으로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We've had, informal discussions early when they came to Toronto. They expressed that they may have interest in that. We expressed that, we think it would be a good situation for them to come to Florida and just at least see our complex and send some players and let them see what we're about.
이 관계자는 LG 측이 이달 말쯤 구체적인 선수단 연수 규모와 시기를 결정해 제이스 측에 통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프로야구단이 메이저리그 교육리그에 자발적으로 선수들을 보내는 사례는 많았지만 메이저리그 구단에 직접 초청을 받기는 드문 경우입니다. 한편 제이스 측은 온준의 한인사회 규모를 감안해 한국인 유망주를 직접 영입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큰 흥미를 갖고 있다고 밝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박찬호나 서재응 등 한국 선수들이 과거 LA나 뉴욕 소속으로 많은 현지 한인 팬들을 경기장으로 불러 모은 만큼 한국 선수의 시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셈이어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ALLTV 뉴스 신원욱입니다.